수경 재배하듯이 기본적으로 뿌리가 다 바깥으로 나오고, 그리고 이 아이를 붙여서 이렇게도 사용을 해요. 그럼 공기 중에 있는 습도를 먹고 살겠죠.
음.
그래서 이걸 하다가 물에 한번 푹 담갔다가 빼가지고 물 빼가지고 넣어놔 한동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보통 뿌리하고 식물하고 비례하거든요. 뿌리가 이만큼 땅에 있으면 위에 식물도 이만큼은 잘라줘야 화분이 굉장히 몸살 없이 잘 자라요. 근데 우리는 안 그러잖아요.
음.
이 수태를 이런 식으로 조금 섞을 거예요. 제가 커피 가루를 좀 가지고 왔어요.
아.
그래서 커피 가루를
음.
생력정이라고. 예. 그 코케다마 아이들 수업할 때도 비닐에 넣어서 이렇게 하게 되면 굉장히 실수도 안 하게 되고 깍깍 주물러져요.
음.
박쥐라는 뿌리만 가지고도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먹고도 훨씬 살거든요. 그래서 흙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이제 올 겨울에 있으면서 얘한테 뿌리가 엄청 잘 내릴 거예요.
그치.
제가 보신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싸매주셔도 되고, 아니면 저는 납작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갖다 붙일 거라서 이렇게 해도 되고, 동그랗게 해가지고 선생님들 원하시는 대로, 왜냐하면 이렇게 달려 있을 거거든요.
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되지만 그냥 벽에 이런 식으로 해서 달려 있으면 어디든 상관이 없이 괜찮아요.
음.
뭐 이게 일 단계예요.
음.
이렇게 만약에 물주기 하실 때도 있잖아요. 물에 푹 담갔다가 꽃이든 식물이든 주위에서 자원들은 적당하게 그냥 내가 어 조금 모자란 듯이 해야 가장 예뻐요.